네, 안녕하세요. 콜라TV 우성입니다. 오늘은 요 <coughs> 가오렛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지금 이게 삼성, 이제 삼성 데코파스, 그리고 스라크, 그리고 요거는 행운 장복, 이렇게 세 개 있고요. 나머지도 많아요. 이렇게 무단 단계, 거부강, 무크나이퍼, 바타풀, 북가북스, 보만다 이렇게 있고요. 이 4성은 지금 제가 5성 메가니움, 후파, 그리고 여기 스페셜 루카리오, 이게 메가진화도 되는 리자몽, 그리고 프테라, 메로에타. 이제 1성이 2성의 C, 냐옹, 2성 리자드, 이상의 풀, 멍이, 피카츄, 어니부기, 이 데코파스, 롱스턴, 슈룩챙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안녕.